르노삼성 노조가 내주 차기 노조 위원장 선거를 진행한다. 사진 뉴스일 노사 간 갈등을 지속한 르노 삼성차가 올해 말까지 불안한 평화를 유지할 전망이다. 이의제기 기간과 차기 집행부 구성 등을 감안할 경우 연내 임금미 단체 협약 타결이 어렵고 이에 따라 노사 갈등도 당초형 SUV 르노 캡처와 전기차 조예 조이 중형 세단 더 USM6 등을 영한 선보이며 내수시장 공략에 나선 적적인 측면에서는 전진한 5월까지 6차례 실무 교섭을, 교섭을 진행했 지만 성과는 내지 못했다. 4월에야 타결한 르노삼성 노사는 지난 노조는 기본급 7 1687원 인상 4.69, 700만원 일시금 지급 등을 요구하고 있다. 사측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경영 공장의 시간당 인건비가 이미 본사의 프랑스 공장을 뛰어넘었다는 점도 르노삼성을 주저하게 만드는 요인이다. 지난 1월 서울 강남구 르노 삼성 본사에서 르노 삼성 노조가 금속노조와 함께 집회를 열었다. 사진연합 뉴스 6차례 심무협상에도 의견차가 좁혀지지 않자 노조는 협상력을 높이고자 지난 8월 민주노총 가입을 추진했다. 다만 전체 조합원 1983명을 대상으로 이뤄진 9월 찬반 투표에서 40? 가운 반대표가 나오며 무산됐다. 민주노총 가입이 무산되자, 노조는 지난달 중앙노동위원회에 쟁의 조정 신청을 하고 조정 중지 결정을 받아냈다. 합법적인 파업을 위한 쟁의권을 확보해 협상력을 높이겠다는 취지였다. 다만, 아직까지 파업은 현실화되지 않았다. 합법적으로 파업을 하려면, 조합원 찬반 투표 등 절차가 남았는데, 차기 노조 위원장 선출을 위한 선거 체제가 시작됐기 때문이다. 선거 기간 현 노조 집행부는 직권 중지된다. 이에 따라, 임단협 협상도 중단된 상태다. 르노 삼성의 차기 노조 위원장 선거는 오는 9일 이루어진다. 이의제이 기간 등을 거치면 18일부터 임기가 시작되고 집행부 간부 구성과 인수인계 등을 감안할 경우 차기 노조 집행부의 본격적인 활동은 빨라도 4달부터나 네 가능할 전망이다. 남은 임단협 협상도 차기 노조 집행부의 몫이 됐다. 차기 노조 집행부가 임기 시작부터 강성 투쟁 노선을 걸을 것으로 보긴 어렵다. 르노 삼성이 르노 그룹으로부터 XM3의 유럽 수출 물량을 받아야 하기 때문이다. 르노는 유럽에 선보일 XM3, 현지명 아르카나를 르노 삼성에서 생산하기로 결정했지만 생산 물량은 확정하지 않았다. 르노 삼성 소형 SUV XM3 사진 르노 삼성 차 르노 삼성은 연 10만 대가 넘었던 니산 로그 위탁 생산 종료로 심각한 생산 절벽을 겪고 있다. 니산 로그 위탁 생산 종료로 수출 물량이 75.8 감하면서 르노 삼성 부산 공장의 누적 생산량은 올해 1월부터 10월까지 99,077대에 그쳤다. 지난해 같은 기간 1 4 4,736대에 비해 31.6 소환 수치다. 르노삼성은 8만에서 9만 대 수준의 유럽형 XM3 물량을 확보해 생산하만 르노삼성이 계획대로 물량을 수주하더라도 니산 로그의 공백을 모두 채우진 못하는 데다 유럽 내 코로나19 재확산 등의 여파로 물량이 줄어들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된다. 어려운 대외적 여건에도 최대한 많은 물량을 확보해야 하는데, 노사 갈등마저 재발한다면, 당초 목표를 달성하긴 어렵다. 노사 갈등이 노사 공멸로 직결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다. 변수는 이번 선거에 출마한 현 노조 집행부다. 앞서 노조는 파업 시기로 내년 2월께가 적절하다고 밝힌 바 있다. M3의 유럽 수출이 본격화되고 물량이 들어오는 시기에 파업해야 회사에 큰 타격을 줄수 있다는 설명이다. 그간 강경 투쟁 노선을 걸어온 현 노조 집행부가 재선에 성공하면. 르노삼성의 노사 갈등은 더욱 깊어질 수 있다. 한 자동차 업계 관계자는 현 노조 집행부 출범 이후 최악의 상황으로 치달을 가능성은 낮다. 곧 내다봤다. 오세성환경닷컴 기자 SESUNG 환경.com 점 기사 재범이 보도자료 오픈해 환경.com 점